안녕하세요. 디지털 피닉스입니다. 리플사와 미국 랭킹 이 위 은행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의 파트너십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리플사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리플사의 거대한 파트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소송이 해결이 되면 경쟁 우위를 확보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리플사는 오디엘 관련해서는 파트너십을 아직 맺지 않았습니다. 현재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리플사와 오디엘 관련한 파트너십을 체결하기 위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분명 파트너십에는 여러가지 파트너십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리플사의 디엘티 분산 원장 기술 관련 파트너십일 수도 있고, 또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로 인해서 적극적인 파트너십을 홍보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직접 눈으로 보기 전까지는 확실한 것이 아닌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리플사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지난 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산 기준 미국 이 위 은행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리플 원장 기반 실시간 결제 시스템 특허를 공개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측은 특허 기술을 바탕으로 거래 비용 절감과 효율성 제고를 하여서 실시간 결제 자문 그리고 은행 총계정 원장 데이터에 대한 대리 처리 등을 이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것이 간단하게 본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나온 뉴스입니다. 현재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리플사는 오디엘 관련 파트너십은 아직 맺지는 않았습니다. 그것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소송 종결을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파트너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파트너십이라는 말은 둘 또는 그 이상의 사람들이 서로 소유권을 공유하는 동업의 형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리플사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이러한 거대 기업들은 파트너십도 정말 수십, 수백, 수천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한 파트너십 안에서도 분명히 대중에 공개하는 파트너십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공개하지 않는 파트너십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미국 이 위 은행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리플 원장 엑스알피 레저를 기반으로 해서 실시간 결제 시스템 특허를 공개를 했습니다. 이것이 파트너십을 전혀 맺지 않고 가능한 부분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리플사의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정확하게 파트너십을 맺은 회사라는 멘트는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한번 목록을 보겠습니다. 산탄데르가 있고 니움이 있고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있습니다. 자, 리플사가 좋아하는 회사들을 아니면 파트너십을 맺고 싶은 회사들을 이렇게 나열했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정확하게 파트너십이라는 글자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여기에 나온 리스트, 즉 리플사의 공식 홈페이지에 나온 이 회사들은 리플사와 공식적이든 비공식적이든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파트너십에는 분명 공식적인 파트너십이 있을 것이고 비공식적인 파트너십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실정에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소송 문제가 있기 때문에 파트너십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알리고 싶어하지 않는 회사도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미국의 이 위 은행입니다. 리플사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정말 아무런 관련이 없는데 이렇게 리플사의 공식 홈페이지에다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적기만 했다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소송을 걸지 않았겠습니까? 왜 자신의 은행을 리플사의 홈페이지에 올려놓았는지 거기에 대해서 리플사가 소송을 당하지 않았겠습니까? 분명 이렇게 리플사의 공식 홈페이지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나와 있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파트너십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